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접 작성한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가인 씨는 칠 일 오후 여섯 시 오 분 방송된 티비에스 투티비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의 임창정 편에서 무대를 선보이기에 앞서 저 프로그램에 한번 나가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계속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라고 말했는데요. 송가인 씨는 그동안 정말 많은 무대에 서봤지만 불후의 명곡 무대가 가장 떨린다라면서 첫 무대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기회가 와서 출연을 하게 됐는데 떨린다 라면서 경연은 항상 떨린다. 오늘 무대도 너무 떨려서 몸이 바들바들 떨린다. 지금 컨디션이 많이 안 좋다. 목소리가 쉬어서 걱정이다 라고 털어놨습니다. 또 송가인 씨는 연습을 하긴 했는데 목이 안 따라줘 자신감이 없다. 처음이다 보니 기가 눌려있고 주눅 들어있고 자존감이 낮아져 있다라면서 다른 장르다 보니까 긴장된다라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좀 많이 찾아보긴 했었지만 송가인 씨가 이제 리허설도 이제 못할 만큼 목소리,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걱정이 너무 많이 됐고요. 원래부터 이제 좀 무리를 많이 하셨어가지고 병원에서도 안 좋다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정말 걱정이 많이 됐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목 상태가 안 좋은 게 딱 나와가지고 너무 안타까웠고 정말 가슴 졸이는 마음으로 저는 봤거든요. 송가인 씨는 내가 저지른 사랑이라는 곡을 준비했는데 임창정 선배님의 곡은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지를 못했다. 임창정 선배님의 곡은 어렵고 소화하기 힘든 발라드다 라면서 지르기도 하고 반음 떨어지기도 하고 잘못 쓰면 미끄러질 만한 멜로디가 많다. 연습을 많이 하긴 했는데 어렵긴 어렵더라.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다. 첫 출연, 첫 무대인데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 노래 들려드리겠다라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이후 송가인 씨는 무대에 올라 관객들을 향해 불후의 명곡에 톱 찍으러 온 송가인이여라 라며 반갑게 인사하며 저희 어머니께서 네가 저 프로그램에 나가야 가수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 라고 했다. 이렇게 오늘 나오게 되어 꿈을 꾸고 있는 것만 같다. 부족하고 잘 못해도 예뻐해주시면 최선을 다해 불러보도록 하겠다라고 각오를 전하며 떨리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런 목 상태에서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오바인데, 그러나 바쁜 스케줄로 녹화 당일 다소 저조한 컨디션을 보였던 송가인 씨는 우려와 달리 전설 임창정의 명곡 내가 저지른 사랑을 독보적인 가창력과 애절한 보이스로 완벽 소화했으며 그동안 쉽게 볼 수 없었던 색다른 매력을 뽐냈는데요. 자신의 특기인 트로트 장르가 아니었음에도 폭발적인 가창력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대중들의 호평을 이끌어냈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광경은 처음 봅니다. 정말로. 무대가 끝나고 송가인 씨는 노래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꿈을 꾼 것 같다. 목 상태만 조금 더 괜찮았더라면 좋은 무대 들려드릴 수 있었을 텐데 아쉽고 죄송하다라고 무대 소감을 밝혔습니다. 아닙니다. 너무도 잘하셨습니다. 정말 사실 저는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정말 티도 안 날 정도로 너무 잘하셔가지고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도 아, 앞으로는 좀 관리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에 임창정 씨는 송가인 씨는 이 시대의 가장 큰 꾼이 아닐까 싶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송가인 팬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나. 듣고 보니까 저와 창법이 굉장히 많이 비슷하다. 나중에 듀엣 한번 부탁한다 라면서 대단한 성대 갖고 계신 것 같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송가인 씨 노래를 듣는 것도 정말 좋지만 목 컨디션을 생각해서 너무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 씨 꾸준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송가인 씨가 이슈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봤고요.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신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